안녕하세요. 내신일타 영쌤입니다. 자, 오늘은 영어 YBM 박준원 7과 주제요일 변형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 강의는 실제 내신 기출문제 중에서 주제 제목 요약문 일치불일치 유형만 모아서 풀어보는 내신 대비 강좌입니다. 쌤이 링크 걸어준 문제를 먼저 풀어보시고요. 이 강의를 통해서 채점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해설을 진행을 하기 앞서서 7과 내용이 충분히 여러분들이 숙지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문제를 풀어야 된다는 걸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겠고요. 이 7과 내용을 이제 발명을 하는 것에 관련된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리차드와 케네스가 어떤 발명들을 하는지 설명을 쭉 해주는 글이고요. 많이 어려운 유형의 글은 아닙니다. 자, 일단 1번 단락의 제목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케네스에 대한 이야기고요. 이 사람이 이제 이 센서가 달린 양말을 개발을 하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스마트폰의 중요한 기술이나 양말 만드는 게 왜 어렵냐? 자, 센서가 달린 양말의 기능 나쁘지 않죠. 그 다음에 창의적인 아이디어의 원천, 앱을 짜는 내용이 메인이 아닙니다. 하나의 그냥 장치였을 뿐이고요. 그 다음에 알츠하이머 환자들을 치료하는 것은 어려움에 대한 내용 아닙니다. 어렵지 않게 3번 맞출 수 있었을 거고요. 자, 2번에 일치하지 않는 것을 고르자면, 네, 여기는 4번이죠. 이 센서 socks가 다르게 작동을 하는데 그것들이 원래 설계됐던 거랑은 다르게 작동했다고 하는데요. 설계한 대로 작동을 잘 했습니다. 3번의 제목을 잡아보면, 자, 이제 리차드가 사자등을 만드는 그 내용이 나오고요. 자, 1번 보면은 창의적인 펜스 아니고요. 그 다음에 lion attack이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아니고, 그 다음에 소년이 그의 공포심을 극복한 내용이 아니고, 그 다음에 원래 생각과 노력인데 이 사자를 쫓기 위한, 뭐 나쁘지 않죠. 5번은 균형을 잡는 것의 중요성이래요. 인간과 자연의 관계에 대한 이야기 아닙니다. 자, 4번 요약문으로 가볼게요. 자, 그래서 이 소년이 왜 이런 걸 만들었는가 요약을 해보면 그의 할아버지가 이런 위험으로부터 그를 A하는 것을 결국에는 막는 거죠. 막는다라는 내용이 좋겠고, 이렇게 따라가는 게, 막기 위해서 따라가는 것이 결과적으로는, 그죠? 케네스가 그의 할아버지를 돕기 위한 어떤 방법을 찾는데 도움을 줬겠죠. 5번이 맞겠고, 이 forbade라는 것은 이제 금지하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forbid의 네, 과거형입니다. 자, 이어서 5번 갈게요. 너무 짧은 단락으로 주제를 잡는 건데요. 이 케네스가 만들어낸 이 시스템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어떻게 작동하는가를 결국 얘기한 단락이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2번을 고를 수가 있죠. 자, 6번의 제목을 잡아보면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죠. 어떻게 이것을 만들어내게 됐는가에 대한 그 과정이 나오기 때문에 네, 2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7번 일치하지 않는 것을 고르는 문제. 자, 리차드에 대한 내용이고요. 정답은 4번이죠. 이 사자등이 old car battery에 연결되어 있는데 이게 풍력 발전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하는데요. 풍력 발전이 아니고 이 글에 따르면은 태양 전지판으로 태양력으로 작동이 됩니다. 8번 케네스 시노즈카에 관한 내용과 일치하는 겁니다. 자, 이런 attraction 조심하시고 네, 정답은 3번이죠. 중학교 올라가면서 할아버지를 care하게 됐다고 얘기가 나오고 1번에 그의 할아버지가 sleeplessness라는 건 불면증인데요. 치매죠. 일단 그의 할아버지가 돌아다녔는데 여기까지는 괜찮아요. 목적을 가지고 돌아다닌 게 아니에요. 그죠? 그 다음에 4번은 그가 이제 할아버지를 따랐는데 어떠한 생각도 하지 않은 채로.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제 미행을 했던 게, 따라갔던 것이 어떻게 하면 해결책을 얻을 수 있는가에 힌트를 얻기 위함이었고 5번 그가 알았습니다. 그의 할아버지가 어디로 가는가 방을 떠나고 나면. 알지 못했기 때문에 이 장치를 만드는 거죠. 자, 9번 뭐 내용이 긴데요. 우린 내용을 알고 있고 특별한 변형이 없다라는 느낌이 들면 바로 요약문 가시면 됩니다. 이 케네스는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끄집어냈죠. 관측을 통해서. 그리고 그것들을 현실로 만들었고 케네스의 이런 면밀한 관찰이죠. 할아버지에 대한 할아버지 이것, 그지? 할아버지가 여기서 돌아다니는 것을 관찰했고 그게 결과적으로는 이제 착용 가능한 그런 장치를 만들게 됐죠. 그리고 그것이 caregiver에게 B를 줬다. 그래서 보면은 3번에 working이나 wandering, 뭐 movement까지는 괜찮아 보이고요. 보호나 조정은 어울리지 않고 distress라는 것은 뭐 절망 이런 건데 어울리지 않고요. 그 다음에 riot이라는 거는 뭐 폭동이고요. alert이라는 것은 이제 바로 경고를 얘기하기 때문에 아주 적절하죠. 경고를 보낸다. 자, 10번 일치하지 않는 거, 저희 선택지가 해석이 안 되는 게 아닌 이상은 틀릴 수가 없습니다. 4번이죠. 이 사자등이라는 것이 많은 이웃들에 의해서 개발됐다고 하는데 아닙니다. 혼자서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11번에 대답할 수 없는 질문이에요. 자, 여기는 1번 왜 케네스가 이 센서를 얇게 만들었는가에 대해서 나옵니다. 그죠? 여기 왜 얇게 만드는가, 그치? 발을 편안하게 만들기 위함이죠. 양말이니까. 2번은 어떻게 센서가 작동하는가는 뭐 주구장창 설명을 하고요. 3번에 무엇을 케네스가 했는가, 그의 할아버지가 일어나서 돌아다니기 시작했을 때 무엇을 했었는가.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 단락에서는 자세히 나오지 않지요. 그죠? 이 단락에서는 없습니다. 이제 뭐 따라다니고 이런 내용이 여기 없고, 그 다음에 4번에 무엇을 케네스가 할 계획이었는가? 그의 센서 socks가 이제 과학박람회에서 인정을 받고 나서 여기 나오죠. 그가 이제 planned to improve the device 그리고 hand it out to Alzheimer's patients as needed 이렇게 연결되는 부분. 5번은 무엇을 케네스가 연구를 했는가? 그가 이런 필름 센서를 만든 이후에 보면 필름 센서를 만든 이후에 개발한 내용이 또 여기 뒤에 나오죠. 여기 이제 앞에 단락에서 이제 활용이 됐는데 raising an alarm, 스마트폰, 그쵸? 여기죠. 후반부에 있다가 이제 중반부로 넘어가면서, 그치? 그 다음에 연구를 했다. 프로그래밍을. 그래서 앱을 만드는 과정이 나옵니다. 정답 3번이죠. 12번의 요약문을 찾아보면요. 자, 리차드의 면밀한 얘도 마찬가지로 관측을 하죠. 고려를 하거나 개입을 하진 않고 사자 행동을 우리 결과적으로는 이런 하모니, 조화를 이뤄냈다가 맞겠죠. collapse라는 건 붕괴란 뜻이라서 어울리지 않습니다. 13번을 요약을 하자면 자, 케네스의 면밀한 마찬가지로 이 양반도 이제 관찰을 하잖아요. 그렇죠? 이것이 돌아다니는 할아버지의 결과적으로 이런 장비를 만들어내게 되는데 어떤 거냐면 caregiver에게 이런 좀 걱정을 완화시켜주는 거고요. disrupt는 뭐 방해한다던가 이런 내용이라서 안 되죠. 자, 유사한 요약문이 좀 많이 나왔습니다. 14번 일치하지 않는 거. 네, 않는 것은 뭘까요? 자, 1번 보면은 Lion Lights라는 것이 뭐 설계가 돼 있음 됩니다. 그죠? 리차드에 의해서 lion을 쫓기 위해서. 그죠? 이거 맞는 얘기고 리차드가 발견했죠. lion이 공격하지 않는다는 걸 사람이 있을 때는. 맞죠? 자, 리차드가 lion light를 사용한 이후에 lion attack이 멈춰졌고요. 그죠? 그 다음에 리차드가 이 시스템을 떠올렸는데 굉장히 복잡했고 그 다음에 high technology를 필요로 한 거였나요? 자, 일단 요거 더 볼까요? 자, 5번은 이 사자등이라는 것이 원래는 의도된 거지. 사자를 위해서 의도가 됐지만 이게 또한 다른 동물들에게도, 그치, 영향이 있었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죠? 이거는 이제 후반부에 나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다른 거에도 작동을 하는 부분이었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맞죠. 4번 같은 경우에는 이게 지금 뭐 굉장히 복잡하다. 그죠? 이런 내용이 없습니다. 복잡하지 않고 그리고 이 단락만 보더라도 굉장히 이제 단순하게 만들어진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4번이죠. 굉장히 뭐 아주 고위급의 그런, 그죠? 아주 뭐 엄청난 기술이 들어가거나 그런 내용은 아니잖아요. 그죠?
자, 이어서 15번 일치하지 않는 거 어렵지 않게 네, 2번 고를 수 있죠. 리차드는 많은 시행착오를 겪은 후 움직이는 횃불을 생각해낸 게 아니고요. 이거를 바로 생각을 해냈죠. 그죠? 바로 생각을 해냈고 그 다음에 뭐 약간의 시행착오를 겪고 나서 이제 만들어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시스템에 관한 내용을 일치하지 않는 겁니다. 일치하지 않는 것은 여기서는 4번이 되겠죠. 할아버지가 이 시그널을 할아버지가 움직일 때 시그널이 보내지죠. 센서에 보내진대요. 스마트폰에 의해서. 아니죠. 스마트폰으로 보내지는 겁니다. 센서에 의해서. 반대지. 17번 일치하지 않는 거. 자, 뭐 앞에 단락이랑 비슷하죠. 3번입니다. 리차드의 가족이 순찰을 돌았는데 돌고 나서 사자가 거의 공격하지 않은 게 아니고 순찰을 돌아도 이게 사자가 이제 공격하는 모습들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18번 다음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거. 네, 5번이 되겠네요. 얘네 리차드의 사자 등불은 다른 야생 동물에게도 효과적이었죠. 그죠? 자, 그 다음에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거. 자, 일치하지 않는 것은 네, 여기서는 2번이죠. 여러 다른 재료들로 시도한 후에 케네스는 결국 필름 센서 개발에 성공했죠. 중단하지 않았습니다. 자, 뭐 어느새 마지막 문제 요약을 해보면 리차드 내용 나오고요. 리차드가 이런 창의적인 생각을 끌어내려고 했다. 그 관측으로부터 그것이 결과적으로는 가져왔다. postpone는 무슨 뜻이에요? 이게 미루다는 뜻입니다. 네, 정답은 2번이 맞습니다. 자, 내용이 많이 어렵지 않았고 이 다른 학교 시험지의 문제들, 주제 내용의 문제들을 보면 뭐 흡사한 문제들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한 20문제 정도면 충분히 여러분들이 내용 숙지에 도움이 됐을 거라 봅니다. 당연히 교과서도 어법어휘, 서술형, 뭐 문장삽입, 빈칸 이런 거 어려운 거 나오면 굉장히 빡셉니다. 그쵸? 그래서 쌤이 추가적으로 업로드하는 영상을 통해서 꼭 더 공부해 보길 바라겠고요. 제 카페에 있는 파이널 테스트까지 해서 좀 더 단단하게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고생했습니다.